YunSuki.
어린 저에게 육아의 현실은 생각보다 더 힘들었어요. 수면 부족. 어쨌든 뭐 애기도 이렇게 이해해주고 그러면 얘기가 의지가 될 수 있으면 도움이.
여자 남자친구 없다 생각해.
그럼 어쨌든 나이대는 비슷한 그래, 그래, 친구인가 봐요. 사부작 사부작 사고 치는 애들 있거든.
윤돌리.
되고 졸리고.
윤돌리.
이불을 뭐 얹으려고 했는데 이불 것도 다 묻었어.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지금 오늘은 이불
뭐해? 지금 몇 시간째 자는 거야? 응? 어제 밤에 잘 안 잤어? 콧구멍 보여줘, 예쁜 콧구멍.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햇살 뭐라고? 윤햇살. 종로 삼가. 와우! 와, 이번 주부터 다시 더워져가지고 와, 더워 더워. 이쪽 골목인가? 이쪽 생선 맛있어요?
생선. 어, 전주 그 생선, 고등어, 꽁치. 생선 잘 먹어?
네, 그럼요.
생선 좀 그리 가봐. 쭉 건너가면 오른쪽 골목 중국집 지나서.
네. 네, 감사합니다. 아주 친절하신 분을 만나가지고 여기 중국집에서 왼쪽? 왼쪽이 없는데? 아, 여기 말씀하신 거구나. 짜라짜라따. 아, 혼자 먹어도 될까요? 생선구이 돼요? 어, 고등어요. 아, 사장님 고기보쌈 정식도 같이 주실래요? 네? 소주 한 개 갖고 갈게요. 세트, 세트. 소주를 마시기에 앞서 물 한 잔. 제가 봤더니 하루에 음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이렇게 의식적으로 물을 안 먹으면은 하루에 뭐 한 오백 밀리리터도 겨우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에요.
어, 수제비 너무 많아. 김치찌개겠지? 그다음에 꽈리고추, 콩나물, 어, 뭐지? 오이? 아, 맞다, 오이구나. 고등어, 야채도 주심. 지금이 막 다섯 시가 넘었거든요. 이제 슬슬 손님이 들어올 시간인가 보다. 일짠!
그렇지, 맞아. 거기 거기 요새
짠!
돼지고기 보쌈. 그럼 아니, 보쌈 큰 거 하나
음.
시원한 맥주는 한
마, 맛있게 해서 주고
어, 어,
하나하고 조금 서비스.
아유, 어, 국수
난
음.
먹으려면 생선구이 뭐
생선구이도 안 주고 먹는 거야.
안 죽어.
쌈장, 새우젓, 마늘, 고기, 고기에다가 김치,
이거는 맛배기로 먹는 거야.
근데 또, 야, 밀면도 잘한대, 밀면.
마늘만 올려가지고, 아, 된장은 올려야지.
이건 좀 독하다 그래.
진주 이거 입맛이
우리?
음.
뭐, 원래. 어, 뭐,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
아까 그 할아버지께서 추천해주신 가게가 여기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있습니다. 짠!
아니, 아니, 그만이 아니라 왜 국밥에다가 뭐, 요만해 빨갛게 아무것도 안, 안 들었어.
아, 김치찌개가 고등어 정식에 나오는 건지 이 보쌈 정식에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어.
무, 무로 해서 빨갛게 한 거 그냥 몇 개 주고,
김치도 상당히 들어가 있고.
나도 가면 그
저, 청, 그 냄새가 좋아가지고, 그 들어와가지고, 등산화 사와가지고 들어갔는데, 막걸리 달라고 그랬더니,
아니, 저만 체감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최근 들어서 여기 서울에 진짜 외국인 관광객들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원래 추우면은 한국이 워낙에 추워가지고
빨리빨리 먹고 나서,
맞아.
좀 관광객이 많이 안 올 수도 있는데 덥잖아요.
밖에 못
그래서 한국으로 관광을 많이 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종로 삼가역만 해도 진짜 외국인들 많아요. 약간 국뽕이 차오른다고 할까?
근데 거기는 왜 이렇게 뭐 유명하냐 그랬더니
이게 다 케이팝도 한몫하겠죠?
한 사오십 년 했는데 노량진 수산시장 그거 와가지고 아침에 네 시인가 다섯 시에
저야말로 케이팝 잘 모르긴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케이팝 중에 하나는 지수의 얼스케이크를 좋아합니다.
이게
지수 노래가 너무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싸다고 해서 바꾸고 이러지 않고 그냥 몇십 년 잡아.
오이가 더워가지고 약간 좀 이렇게 숨이 죽었어요.
이까지 밀려 나오더라고. 지금도 꽉 있거든.
그래서 처음에 오이 아닌 줄 알았어.
매주, 매주 토요일.
아니요, 한국이 추워가지고는 여름에 관광 오시는 거라면 혹시나 그렇다면 한국의 여름을 좀 만만하게 보지 않았을까.
장관님은 시켜.
중요하지. 놀던
사실 한국의 여름이랑 겨울이랑 어떤 게 더 극단적이라고 생각을 하냐면 저는 겨울이 더 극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겨울 진짜 너무 춥잖아요, 한국은. 아무리 보일러가 있다고 한들 막 진짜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한국에 놀러 오려면 여름에 오는 게 맞다.
뭐 어떤 놈은 십만 원짜리고
여름에 오는 게 그나마 현명하지.
하나 그 가게에서 출연을 했어. 근데 이 차를 또 준대. 그래서
짠!
안 받으면 혼나는 거야, 너?
이 김치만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 차가 늘었는데 백팔십 몇 개월을 하는데 문재인 때는 천 개 받았어. 그 차가.
여긴 간판에 제주집이라고 써있어가지고 제주도식 김치인가 싶은데 맛은 서울 김치 같아요. 새우젓 좀 찍어가지고 무를 두 가닥 정도 올리고, 된장이 살짝 좀 짜가지고 조금만 넣어야 돼. 매뉴얼.
그런 걸 안 하고 그럼
음.
네.
짠.
여기까지 그냥 그
나 혼자서 이렇게 고등어랑 이 보쌈 정식이 이렇게 시켜 먹으니까 약간 사치 부리는 것 같네.
그걸 이제 경고 공청회. 응, 그러니까 경기도 열받아서 못하겠다고. 그래.
이 꽈리고추. 꽈리고추가 맵진 않겠지? 짠. 일단 안 매울 거라고 너무 기대를 한 순간 매운 법이야. 기대를 하면 안 돼. 아, 꽈리고추 맵다. 아, 진짜 생선구이를 안주로 먹으니까 너무 좋다. 저같이 회보다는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생선도 회보다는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꼬시잖아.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야채도 좀 먹어주고. 음, 야채 먹으면 엄마들이 막 달다고 하잖아요. 그걸 절대 몰랐거든요. 근데 크니까 그 야채 단맛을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즐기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짠!
웬만하면
내가 다른 건 남겨도 이 고등어는 남길 수 없겠다. 음, 고등어 이 한 마리가 나한테 먹히기 위해서 이렇게 잡혔는데 얼마나 안타까워요. 고생한 거를 생각해서라도 남길 수 없지. 원래 모든 음식을 남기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그리고 고등어가 확실히 짭짤해가지고 진짜 술안주로 먹기 최고야.
그래서 짧은 시간에 형에서 뭐
밥에다가 이 왕건이 하나 올려가지고 이러면 간이 딱 맞다 이거지.
난 되게 굉장히 경찰이 봐주지 않고 그래서 내가 경찰
올리고 무김치.
그런 일이 명동병원에서 그쪽에서 동의하는 건 아니야.
짠! 사이즈가 큰 게 아니라 약간 먹기가 애매하게 말아졌는데?
경찰이 지혜를
되게 기분 나쁘더라고요.
상대방이 동의를 안 해주면
그게 우리도 그 브랜드. 근데 옷도
여러분들 언젠가는 우리가 이제 바다에서 나는 생물들을 마음껏 못 먹을 날도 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니까 있을 때 먹어줘야 돼요. 바다 생물들이야 영원했으면 좋겠다.
아니 능력이 아니야.
음, 불쌍하다. 어떻게 하다가 잡혔니? 미안하다. 맛있게 먹을게. 근데 저 진짜 무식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물고기도 순놈 암놈이 있나요? 있겠지?
제일 높은 게 십삼
자연동체는 아니니까.
경찰 이십억 원. 근데 나 그때 그거 이십, 이십 년대 나갔는데 경찰 한 십 년 된
나도 그대로 갖고 있었으면 뭐 돈 좀 됐겠지.
짠.
근데 나 좋은 데서 아니라 경찰하고
근데 음식을 이렇게 먹다 보면은 사실 나트륨이 약간 과잉 섭취하는 거 아닌가 걱정될 때가 있잖아요.
왜냐면
맨날 걱정하는 거 아니고 진짜 어쩌다 한 번씩 양심의 가책을 느낄 때,
내가 그때 돈이 없어서
저처럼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주를 먹는 것 자체가 대부분 나트륨이 좀 많이 있는 음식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나트륨을 과잉 섭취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한 적이 한 번 있는데, 음, 제가 내린 결론은 안주를 세 개 시킬 걸 두 개만 시켜가지고 알짜배기로 먹자.
삼십 몇 평이 사십억, 삼십오, 사십억 그래. 어? 난 이해가, 뭐, 통장 이런 게 없어. 뭐, 새마을에도 했다가. 알았어. 판결 나. 국회의원 되고 이제 소송 막 걸고 시끄러우니까.
왜냐면은 음식을 먹을 때 또 싱겁게 먹기는 싫거든요.
그래서 막 팔려고 해서 팔았어.
그럴 바에 짭짤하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농도로 대신에 안주 세 개 시킬 걸 두 개만 먹자.
이십억 손해봤다, 이십억. 대금 돌린다든가 뭐. 나는 정치하고 행동한 이런 새끼들 안 맞았어.
짠.
막 짜게 먹고 나트륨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경각심 없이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막 먹고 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들고 저 밑에서 들어간 새끼.
미리미리 관리를 하면서 술을 먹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높아. 이렇게 굵으래.
왜냐? 나는 술을 팔십 살까지 먹을 거거든요. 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팔십 살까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지.
저 새끼들은 언젠가 깨지요, 깨져.
건강하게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는 게 제일 행복한 거잖아요.
내 서울시장에서 뭐냐 나오려고 그랬어.
행복하게 팔십 살까지 살아보자. 아직 사십이 년 남았다. 사십이 년.
다행히 시켜주는 거에 대해서 불만 품고
앞으로의 삶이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일반 애들한테는 뭐 그런 새끼가 다니냐고 그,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뭐 단데 입시 애들 입시비를 자기 딸을 자기 할머니가 일반 겨우
샌드강에서 훈련하고 나서 막 똥물이라고 그래갖고.
어,
좀 많이 따랐다.
다 세우다 여기.
짠! 여러분들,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세요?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팔월 이십삼일 처서, 처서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더운 거예요.
어떤 거는 뭐 경제적으로 뭐 십이 이렇게 나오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오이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
그 입추였을 때보다 더 더운 것 같아. 그래서 와, 여름이 다시 오는 건가?
근데 이제 대한민국 있더라고, 그 근데 뭐 방산, 조선, 어?
조금 끔찍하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아, 여름이 간다는 것 자체가 은근히 아쉬운 거 있죠.
그다음에 뭐 아이티, 자동차도 몇 차 지금 더 많이 그래갖고 그다음에 뭐니 원자력 발전 뭐 하여튼
너무 아쉬워 진짜. 여름이 안 갔으면 좋겠어. 더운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그러면 또 추워지고 한 해가 간다는 그 슬픈 사실. 그래서 얼마 전에 저녁에 산책하러 나왔는데 아니 길가에서 갑자기 귀뚜라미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어 맞아. 어, 맞아.
귀뚜라미 얘네들은 어쩜 그렇게 눈치가 빠른지, 어쩜 그렇게 입추가 되자마자 바로 이렇게 울어 제끼는지 모르겠어.
스물네 시간 돌려 쪽에 하나 거기에 세 배로
마음이 아픈 거지. 하지만 걔네들은 본능인 거지. 본능에 충실할 뿐이에요.
해가지고
나도 본능에 충실해야겠다. 본능에 충실하는 삶. 짠!
안 맵게. 매운 거, 매운 거.
장판이 심하네.
오징어 약해.
와우. 아니, 막잔할 생각이 없었는데 언제 이렇게 다 먹었지? 원래 평상시에 술을 되게 빨리 먹는 습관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술을 조금 천천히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같은 양을 먹었을 때 술이 더 많이 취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밥 먹을 때도 그렇잖아요. 천천히 먹는 사람들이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금방 배 불러가지고 밥 못 먹겠다고 하는 것처럼, 아, 이게 술을 천천히 먹는 것도 그거에 같은 맥락으로 해당이 되는 거구나. 막짠! 짠!
안, 안 나는 게.
有少少咁樣樣。
어, 능력이 맨날 말을 하는 거야. 아니, 아주 굵어, 이걸. 이걸 달리 말하려면
아니, 확실히 채소에도 분명한 그만의 매력이 있고 단맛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저를 아시겠지만 저는 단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꼬순 맛을 좋아해. 꼬순 맛.
저거 그냥
이만 구천 원이요?
네. 어떤 할아버지 분께서 여기 추천해 주셔가지고 길 가다가.
그래? 혼자서 그냥 소일거리라 하니까 우리 집은 다 노인들이 와요.
어, 그래도 좋아요.
노인들이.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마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다 먹고 나왔는데 해가 안 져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보니까는 시간이 여섯 시밖에 안 된 거예요. 완전 낮술한 기분이야.